S&P 500과 나스닥은 또 한 번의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일단은 고용지표의 호조가 좀 상승 마감하는데 도움을 줬고요. 관세 불확실성도 사실 이 무역 협상이 계속해서 타결이 나아가고 있는 데다가 고용지표까지 견조하게 나오면서 증시에 탄력이 붙은 겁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 이제 미국 정부가 이제 지난달 시작한 중국에 대한 반도체 제한을 해제하면서 또 한 번 기술주까지 훈풍을 불었고요. 또 감세안에서 이제 태양광과 풍력 에너지 프로젝트에 대한 과세 조항이 삭제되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간밤에는 그래서 여러 섹터들이 상승 마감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기술주의 호조가 특히 눈에 띕니다. 사실 M7에서는 테슬라를 제외한 기업들이 상승 마감했는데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전날에 급등한 것들이 좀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오면서 하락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 중국 반도체 수출도 제한이 해제되면서 엔비디아가 좀 영향을 받아서 또 1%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아직까지 엔비디아를 직접적으로 허용시킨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영향을 같이 받은 것으로 풀이됩니다. 사실 이 감세안 같은 경우에도 하원을 통과했죠.
그러니까요. 이게 또 차이가 많이 난 상태로 또 통과를 했다라고 했는데 이제는 트럼프 대시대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일론 머스크가 그럼 남아공으로 쫓겨나는 건가요?
<laughs> 일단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발언은 자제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죠.
사실 이번 감세 법안을 또 열어보니까 수정된 부분들이 있긴 하지만 전기차 시장을 좀 둔화시킬 만한 법안은 더욱더 강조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트럼프 대통령은 일론 머스크한테 지금 전기차 보조금 폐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는 그렇게까지 이 감세안을 반발하고 나선 것이다 라고 하고 있고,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도지라는 DOGE라는 그 자율 정부를 통해서 계속해서 재정 적자를 줄여가려고 하고 있는데 왜 계속 재정 적자를 늘려가고 있냐 이렇게 강하게 반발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일단 하원에서 사실 통과가 생각보다 좀 빨리 된 분위기입니다.
네.
결국 트럼프가 목표했던 이 7월 4일에 서명하려고 하는 계획까지 이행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 찬성과 반대표가 4표밖에 차이가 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 그렇죠. 얼마 나지 않았죠.
네.
예.
끝까지 결국에는 이 법안이 통과되긴 했지만 이 중간중간 과정을 계속 아슬아슬하게 통과하는 분위기긴 한데 특히 공화당에서 이탈자들이 민주당을 가세하면서 이 반대표를 던졌던 이후에는 일단 공화당 내에서 재정 매파에 해당하는 의원들의 부채가 좀 크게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요. 또 메디케이드 삭감폭이 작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이제 민주당에서는 이 메디케이드에 대한 삭감이 결국에는 저소득층에게 굉장히 큰 부정적인 타격을 미칠 것을 우려하고 있죠.
네, 이렇게 고용지표도 호조로 나왔고 또 감세안도 통과하면서 미국은 계속해서 이 관세 불확실성도 조금씩 같이 해소하는 모습인데 일단 첫 번째로는 제가 오늘 이슈 설명드릴 내용이 고용지표에 대한 이야기를 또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 없겠습니다. 계속해서 이번 주에 시장이 주목하는 고용과 관련된 지표들이 연이어서 나오고 있잖아요.
사실 직전에 고용지표는 ADP는 좀 부진한 흐름을 보여줬다가 또 비농업이라든지 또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또 생각보다 탄탄한 경제지표가 나오면서 나스닥도 그렇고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고용지표가 탄탄하게 나오다 보니까 어제 파월 의장의 어깨가 좀 으쓱하지 않았겠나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그쵸. 파월은 고용시장이 계속해서 견조하다는 입장을 밝혀온 인물이라 파월은 웃음을 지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7월에 금리 동결 가능성이 90% 이상까지 높아진 상태고요. 앞으로 연준이 이러한 고용 데이터를 더욱더 면밀하게 들여다봐야 한다라고 했던 게 어젯밤의 그런 결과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말씀해 주셨다시피 이제 민간 부문은 어제 좀 둔화가 됐거든요. 그래서 고용시장이 조금 점진적으로 되고 있는 거 아닌가, 점진적으로 뭔가 둔화 시그널이 나오는 거 아닌가라는 또 시선이 있었는데 오늘 사실 발표된 이 비농업 고용지수는 예상치를 크게 상회했습니다. 특히 이 안에서 주정부와 공공부문이 고용 증가를 주도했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더해서 이제 실업률까지 4.1%로 5월보다 낮은 수치를 보였습니다. 또 여기에 또 더해서 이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예상치를 하회했거든요. 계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소폭 상회했지만 그래도 노동시장이 계속해서 완만하게 완화되고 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또 앵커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금리 인하엔 또 제동이 걸린 거죠. 사실 9월에도 금리 인하를 단행하지 않을 수 있겠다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고용보고서의 핵심 메시지에는 일단 연준이 7월에는 금리 인하를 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을 담고 있다고 하고 일부 전문가들은 올해 안에 과연 금리 인하가 단행될지에 대한 의문도 제기되고 있다고 합니다. 관세 불확실성까지 아직 해소가 되지 않은 상태지만 고용시장은 여전히 일자리를 창출하고 있다면서 여기에 더해서 사실 관세로 인플레가 급등을 한다면 연준이 9월까지가 아니라 12월까지 기다릴 가능성도 높다는 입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기업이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일자리를 충분히 창출하고 고용을 점진적으로 늘린다면 연준은 계속해서 다가오는 정책 회의에서 관망하는 자세를 나올 확률이 높죠, 사실.
그렇죠. 연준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지금 경고 신호를 봐야 한다라는 전문가들의 말처럼 이쯤 되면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고용시장이 탄탄하네라고 생각이 들 수 있는 부분이 또 어제 결과로서 나왔습니다.
그런데 임금인데 시간당 평균 임금 상승률은, 그러니까 근로자 한 명이 시간당 받고 있는 그런 임금 상승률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3.7% 올랐고요.
네.
이게 예상치보다는 좀 덜 오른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게 또 어떤 의미냐면 일자리는 늘어가고 사람들도 일을 하고 있긴 하는데 정작 받는 월급이 기대만큼은 오르지 않고 있다. 꼭 나처럼. <laughs> 이럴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가 겉으로는 좀 보기에 고용 지표가 좋아 보여도 사실 실제로 체감하는 소득 개선은 약간씩 둔화되고 있다라는 조짐이 보여지기 때문에 올해 금리 인하 가능성이 7월은 좀 동결이 확실하게 되긴 했지만 앞으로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여전히 좀 남아있다라고 시장은 판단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계속해서 발표되는 지표들을 계속 팔로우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저희가 6월부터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지표만 하더라도 경기가 위축된 것 같다, 고용시장이 둔화된 것 같다 했다가 아니다, 다시 활발한 것 같다.
아니다. <laughs> 침체된 것 같다 이랬다가 그러다 보니까 연준 입장에서는 또 작년에 금리 결정으로 코로나 이후에 굉장히 큰 타격을 받았었기 때문에 금리 결정에 있어서는 정말 연준이 계속해서 신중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내년까지도 정말 점진적으로 금리 인하를 할 거다라는 그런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 거겠죠.
네. 사실 이런 분위기라면 일단 9월의 금리 인하 가능성도 사실 미지수로 보는 전문가들도 있다면 이 트럼프의 파월 조기 <laughs> 해임이
해임이. 그럼 이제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호재가 사실은 금리 인하가 가장 큰 이슈였는데 만약에 금리 인하 시기가 생각도 하기 싫지만 9월 이후로 밀려나게 된다면 그 다음에 생각할 수 있는 호재가 파월의 해임일까요?
네, 그쵸. 네. <laughs> 정말 한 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게 또 이 시장인 것 같습니다.
<laughs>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지금 고용 지표는 전반적으로 좋게 나왔고 실업률은 낮고 일자리는 또 좋게 늘었고요. 하지만 임금 상승이 좀 더디다는 점에서 실제 체감은 줄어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준은 당장 금리를 내리진 않겠지만 앞으로의 데이터를 보면서 신중하게 결정을 할 것이다 라는 시장의 전망이 나오고 있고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 기조 그리고 고용시장의 물가와 함께 계속해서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또 앵커님 저희가 다음 이슈는 어떤 걸 살펴볼까요?
다음 이슈는 전기차에 대해서 제가 다뤄보려고 합니다.
요새 또 굉장히 핫한 문제죠.
네. 사실 올해 들어서 이 세계 전기차 시장의 경쟁이 좀 치열합니다. 일단은 1월부터 5월까지 글로벌 전기차 등록 대수는 750만 대를 넘어섰다고 하는데요. 작년보다 30% 이상 급증한 수치라고 합니다.
엄청 많이 늘었네요.
네. 사실 한동안 전기차 캐즘이 계속 지속되는 거 아니냐는 우려도 있었는데 그래도 일단 등록 대수도 급증했고 사실 이 기업들 간의 경쟁도 굉장히 활성화가 되고 있거든요.
하지만 이 활성화되고 있는 경쟁 구도에서 특히 중국 업체가 아주 두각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지금 BYD 이야기 하시는 거죠.
네, BYD도 그렇고 지리도 그렇고 정말 무섭게 치고 올라오고 있거든요. BYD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려 158만 대를 넘게 팔면서 글로벌 1위 자리를 굳혔고요. 지리는 전년 대비 77% 급증, 2위에 안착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과거에 전기차 상징이었던 우위를 점했었던 테슬라는 3위로 밀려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는 전년 대비 많이 인도량이 감소했죠.
그러니까 지금 이 차트를 보면 너무 재미있는 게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일론 머스크가 2008년도경에 사실상 CNN 기자가 이런 질문을 했었어요. BYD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했더니 <clears throat> 테슬라의 이제 수장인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BYD?
네. 네네.
하하 이렇게 비웃었던 그 짤이 중국에서는 굉장히 요새 많이 돌아다닌다고 합니다.
그러겠네요.
<laughs> 그쵸.
지금 사실 테슬라가 모델 Y라던가 로보택시도 기대감이 좀 내려갔고 사이버 트럭도 그렇게 큰 두각을 받지 못하고 있고.
그러니까 BYD 같은 경우에는 또 그 왕천푸라고 창업자 이름인데 굉장히 조용한 엔지니어입니다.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쇼맨십도 많고 그리고 SNS에도 말을 많이 하고 그렇게 뭔가 쇼맨십이 가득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 BYD의 창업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얼굴을 잘 내비치지 않고 조용한 엔지니어다 보니까 중국의 일론 머스크지만 굉장히 색이 다르다라는 평가를 많이 받고 있거든요.
네. 중국의 일론 머스크.
네.
네, 결국에는 이제 테슬라는 3위로 밀려났고 이 모델 Y 판매가 22% 넘게 줄었다고 합니다.
<gasps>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정치적인 발언들도 계속해서 이 기업에 대한 리스크를 주고 있는 거죠.
오너리스크가 가장 심한 나스닥 상장 기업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맞습니다. 또 여기 표를 좀 살펴보시면 그래도 현대차그룹이 7위를 좀 자리하고 있습니다. 한국 완성차도 존재감이 좀 눈에 띄고 있는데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24만 대 이상을 좀 판매하면서 7위를 기록하고 있고 특히 이제 인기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아이오닉 5나 EV3 같은 모델들이 좀 그래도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이 표에서는 7위를 차지하고 있지만 북미 시장에서는 제너럴 모터스랑 테슬라를 이어서 3위에 또 기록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거든요. 계속 좀 의미 있는 존재감을 그래도 한국 기업도 내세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이제 전기차의 필수품인 이 배터리 시장도 좀 한번 살펴봐야겠죠. 배터리 전쟁도 사실 치열합니다. 전기차 시장이 커질수록 이 배터리도 당연히 함께 주목을 받게 되는데요. 이제 올해 1월부터 5월까지 전 세계 전기차 배터리 사용량은 400기가와트시를 돌파했습니다. 근데 이 안에서도 중국이 1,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BYD 여전히 이 부분에서 2위 차지하고 있고요. 그래도 이제 우리나라의 어떤 LG 에너지 솔루션이나 SK온 그리고 삼성 SDI도 3위와 5위, 6위를 지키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지만 이 내부에서는 이 기업들 간의 내부적인 차이는 좀 있습니다. 삼성 SDI는 오히려 유럽이나 북미 수요 둔화로 인해서 사용량이 오히려 줄었고요. SK온은 현대차와 포드, 폭스바겐 덕분에 양호한 흐름을 보이고 있고 LG 엔솔 같은 경우에는 이제 테슬라 수요 감소가 좀 있긴 했지만 그 영향을 직접적으로 많이 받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좀 성장세를 유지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표에서 좀 계속해서 살펴보시면 전기차와 배터리 부문에서 중국이 정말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그쵸. 지금 BYD와 뭐 테슬라의 싸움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이 둘의 싸움이 판매량 게임이 아니라 미국과 중국이라는 양대 경제권 기술의 패권 싸움이 아닌가라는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 전기차 혁신이 과연 앞으로 중국이 될지 그리고 미국이 될지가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습니다. 네, 사실 이 BYD 같은 경우에는 소형 전기차 시거를 이제 내세우고 있는데 네, 이 출시 27개월 만에 100만 대를 벌써 판매를 돌파했고요.
저렴하죠. 오.
유럽에서도 이 가성비 킹이라고 불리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뭔가 중국산 제품에 있어서 전기차를 쉽사리 손이 안 갈 것 같거든요.
그렇죠. 아직 이 브랜드 인식이 한국에서는 그렇게 좀 두각을 나타내진 못하고 있는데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점점 경쟁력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쵸.
이 중국 정부는 이 경쟁력이 없는 전기차 업체는 또 퇴출시키고 BYD 같은 강자에게만 집중 지원하는 방식으로 시장 구조 조정을 좀 추진하고 있기까지 하거든요. 결국에는 이제 소수의 전기차 공룡 같은 이 BYD 같은 기업들만 살아남는 구조가 된다면 글로벌 시장을 독식할 수도 있겠다라는 시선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근데 반대로 이제 좀 전에 앞부분에 예고를 드렸지만 미국은 오히려 전기차 산업이 뒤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전기차는 다른 차량보다 출고 가격이 높잖아요. 그래서 정부의 어떤 보조금이나 지원금이 필수적인데 그래서 이 바이든 행정부 때 추진했던 IRA 법안이 도움을 많이 줬거든요.
음. 그쵸.
하지만 이제 간밤에도 알 수 있듯이 이 법안이 축소가 되는 게 거의 확실시 되었죠. 하원까지 통과한 법안도 오늘 살펴보시면 전기차와 관련한 부분을 좀 살펴보면 신재생에너지 관련 투자나 이 전기차 전환을 촉진하는 IRA 관련 내용은 상당 부분 후퇴했습니다. 전기차를 새로 사거나 렌트할 때 최대 $7,500를 지원하고 중고차를 살 때는 $4,000를 혜택을 주겠다라는 세액공제 제도가 있었는데 이게 거의 축소되고 9월 말까지만 유지된다고 하더라고요. 원래는 이게 2032년까지 혜택이 유지되는 거였는데 정말 대폭 그 기한이 축소되면서 큰 타격을 좀 피하기는 어렵게 됐습니다.
음.
이렇게 법안도 도와주지 않고 테슬라 내부적으로도 이 인도량이나 어떤 판매들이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는 추세다 보니까 이제는 뭐 보호 무역만으로는 중국 전기차의 기술 우위를 막기가 어렵다라는 전문가들의 평가가 이어지고 있고 또 이렇기 때문에 미국 완성차들이 내연기관차로 회귀할 수 있다는 경고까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